To my enemies, they try to beat me, but I won't surrender. Fear won't be the death of me. The death of me.
아, 나이스 패스예요.
박지수가 받아주고 바로 내줍니다. 리버스 슬립 성공.
네.
오늘 경기 첫 득점 KB스타즈 허예은이 만들어냅니다. 최이샘의 석점 짧아요. 리바운드 박지수. 허예은 곧바로 패스를 내주었고 골밑 속공 성공합니다.
와, 네네.
다시 허예은 페인트로 들어와서 올려놓습니다. 박지수 강이슬에게, 강이슬 들어갑니다.
아, 네.
6대 0까지 1쿼터 기선제압에 성공하고 있는 KB스타즈입니다.
네, 전반적으로.
안쪽 들어왔습니다. Shot clock 5초 남아있습니다. 골 밑에서 박지현의 득점.
네.
김단비 박지현에게 두 명 사이 갇혔는데요. 외곽으로 빼냅니다. Shot clock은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Catch and shot 적중합니다.
오!
3포인트를 꽂아넣는 나윤정. 다시 박지현. 양지수가 막아서는데요. 뚫어내는 박지현입니다.
또 박지현 선수가 그 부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박지현의 돌파 득점으로 7대7 동점입니다. 허예은 오른손 floater 부드럽게 성공합니다.
자, 박지수를 활용한 또 허예은 선수와의 two-man game이 잘 나와줬어요.
박지현의 석점 정확합니다. 우리은행의 역전 석점포.
우리은행의 수비가 지금 계속적으로 성공이 되고 있고요.
바운드 최이샘 림 안쪽으로
네. 자, 우리은행이 지금 팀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자, KB스타즈는 오히려 좀 적극적인 공격이 더욱더 필요해요. 네.
석점 들어갑니다. 허예은의 추격의 석점포. 염윤아 그대로 쏩니다. 먼 거리 2점 짧았어요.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놓쳤습니다.
아하.
이번에도 림 바깥쪽 염윤아 다시 한번 성공합니다.
아하, 네네. 또 그 찬스를 좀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얘기하는 순간 바로 김단비가 터졌습니다.
네. 네.
강이슬 바운드 패스 허예은이 올라갑니다. 림 안쪽으로 and one을 얻어내는 허예은.
네.
아, 다시 한번 턴오버예요. 허예은이 공을 따냈고 허예은 직접 왼손 마무리 림 바깥쪽으로 떨어집니다.
아하, 네네.
골 밑에서 엉켰는데요. 김민정 강이슬 석점 들어갑니다.
자, 찬스예요. 네.
드디어 폭발하는 강이슬의 석점. 허예은 오른쪽 빼줬습니다. 코너 석점 정확합니다.
와!
외곽이 폭발하고 있는 KB스타즈 김민정까지 들어갑니다. 과연 KB가 기세를 이어갈지 아니면 우리은행 이번에도 3쿼터 출발은 좋습니다.
오, 네네. 자, 박지수의 높이를 또 김단비가 완벽하게 저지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김단비인데요.
와!
단비가 내립니다.
다시 한번 염윤아를 비워놓는데요. 더블 팀 붙었습니다. 박지수, 김예진 어렵게 연결. 강이슬 fadeaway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putback 득점.
네.
Shot clock 5초. 김단비 타이밍을 뺏어놓습니다. 먼 거리 나윤정의 석점 들어갑니다.
와!
Deep 3 big 3.
네.
김민정 반대편 강이슬 오른쪽 베이스라인 돌파 제쳐놓고 다시 외곽으로 빼줍니다. 허예은 왼쪽 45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직접 다시 해결합니다.
네.
자, 김민정이 막아서고 있는데요. 방향을 요리조리 속여놓고 김단비의 추격이 2점입니다.
아, 좋아요. 네.
박지수의 스크린, 허예은 직접 쏩니다. 길었어요. 리바운드 박지수.
아, 네.
강이슬의 석점 드디어 들어갑니다.
와!
나윤정, 최이샘, 김단비, 김단비 석점 들어갑니다.
오!
52대 45.
네.
석점 실패. 리바운드, 리바운드.
네, 네. 아, 이은미 좋아요.
다시 한번 공격권을 얻어냈습니다. KB스타즈 박지수 성공합니다.
아, 네, 네.
강이슬의 수비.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른쪽 들어갑니다.
오! 아!
흐름이 완전히 우리은행 쪽으로 넘어옵니다.
네.
58대 55 석점 차요. 으로 이어가진 않습니다.
아.
임영관 여기서 공을 놓칩니다. 허예은의 선택 들어갑니다.
네, 네.
결 KB스타즈가 60대 55 5점 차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전적 3승 1패를 기록합니다.
네.
네.
자, 오늘 경기 KB스타즈의 승리를 이끈 허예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허예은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막판에 좀 많이 힘들어 보였어요. 자, 부상은 아닌 거죠?
네. 네, 쥐가 나가지고 운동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오늘 이제 40분을 풀타임으로 다 뛰었습니다. 오늘 좀 소감을 들려주세요.
네. 저 다음으로 수연이가 준비를 했었거든요, 연습을. 근데 제가 중간에 코치님이 뭐 힘드냐고 물어보셨어요, 이 쿼터쯤에. 근데 중요한 순간이어가지고 제가 수연이한테는 조금 미안하지만 제가 괜찮다고 했거든요, 뛸 수 있다고. 그래서 네, 힘들긴 했지만 제가 책임져야 되는 순간이라고 생각했어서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특히 4쿼터에 석점 차까지 점수차가 좁혀졌을 때 어떤 마음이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 진짜 큰일 났다. <laughs> 여기서 또 똑같은 악몽을 반복하면 안 되는데 걱정이 앞섰지만 그래도 저희 팀을 믿고 있었고 또 질 거라고는 생각 안 했기 때문에 네, 언니들이랑 분명히 한 발 더 뛰는 팀이 이긴다고 생각해서 유미 언니가 마지막 스틸 한 것도 너무 컸고요. 네, 언니들한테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네, 오늘 좀 상대가 추격을 할 때마다 늘 좀 허예은 선수가 나타나서 좀 해결을 해주는 모습이 있었어요. 본인이 좀 어떤 생각으로 좀 임했는지 궁금합니다.
오늘이 정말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앞으로 시즌 향방에 대해서. 네, 그래서 브레이크 타임 동안 생각도 많이 하고 연습도 좀 다 같이 열심히 했는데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위원님 좋게 얘기해 주셨지만 중요한 순간에 더 좋은 모습을 보였어야 됐는데 좀 제가 판단 미스한 부분도 많았고 수비에서도 주지 말아야 될 점수를 제가 많이 줬거든요. 그래서 또 언니들이 그거 커버해준다고 저 대신 또 한 발 두 발 언니들이 뛰어줬기 때문에 그것도 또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오늘 또
오늘 저희 경기 전에 만났을 때 3점씩 5개 넣는다고 했잖아요.
네.
<laughs> 근데 오늘 한 개를 넣었습니다. 또 8개를 던져서 한 개를 넣었는데 네.
네.
<laughs> 얘기를 해주시죠.
제가 그래서 위원님께 5개 넣는다고 이렇게 씩씩하게 얘기했는데 결과가 이렇게 돼서 가서 슛 연습 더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 프로통산 100스틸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네.
기분이 어떠세요?
스틸은 저희 팀의 예진 언니가 제일 잘하는데 언니한테 보고 배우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언니의 길을 따라 걷겠습니다.
오늘 근데 초반에 사실 KB스타즈 자유투가 정말 정말 안 들어갔잖아요.
네.
그 이유가 뭐였을까요?
그러니까요. 근데 <laughs> 진짜 이슬 언니부터 지수 언니, 이상하게 이게 저희 팀은 이게 전염인 것 같아요. 한 명이 못 넣기 시작하면. 근데 잘 생각해 보니까 처음 던졌던 사람이 저였고 <laughs> 제가 1구를 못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언니들이 따라 못 넣은 게 아닌가. 그리고 또 감독님이 전반 끝나고 라커 들어갔을 때 장난으로 부담이 되냐 여쭤보셨어요. 근데 언니들이 아니라고는 했지만 좀 어깨에 잔뜩 힘이 들어갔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언니들과 자유투 연습도 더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도 어쨌든 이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정말 이 중요한 첫 경기 승리를 해서 축하드리고 남아있는 이 후반 시즌 봄농구를 향한 각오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즌이 이제 지금 반 조금 넘어서 벌써 반밖에 안 남았다는 사실이 조금 신기하기도 하고 또 팬분들을 그만큼 조금밖에 더 못 본다고 생각하니까 서운하기도 하고 한데 늘 제가 코트에 서면 또 오늘도 여기 원정인데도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어요. 그래서 아까도 좀 무반주로 저희 홈에서 부르는 그 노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나왔을 때는 정말 너무 저도 소름이 끼쳤고 팬분들을 위해서라도 한 발 두 발 더 뛰어야 된다고 생각했고 저희의 목표는 어쨌든 우승이고 우승을 향해 달려나갈 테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